안녕하세요. Meshy 에이아이에 대해 설명할 새 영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간단히 말해 쓰리디 모델을 만들고 생성할 수 있는 도구예요. 보시다시피 텍스트 쓰리디, 이미지 쓰리디, 텍스트 텍스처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애니메이션도 추가할 수 있고 여기 그 기능들의 예시가 몇 가지 있네요. 정말 굉장히 유망해 보이는 도구라고 할 수 있죠. 무료 에셋은 에스타리 저작권 아래 있다는 걸 알려드릴게요. 상업적 목적 포함 어떤 용도로든 자유롭게 공유하고 수정 가능해요. 자, 이게 바로 Meshy 에이아이입니다.
자, Meshy 닷 에이아이에서 계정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오른쪽 상단에 Sign in을 클릭하고 구글이나 원하는 방식으로 계속하면 됩니다. 이메일을 입력하는 옵션도 있어요. 완료하면 보시다시피 여기에 크레딧이 표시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여기에 프로필이 있어요. 네, 정말 간단하죠?
Meshy 에이아이에서 텍스트를 쓰리디로 바꾸는 방법은 workspace로 가서 텍스트 쓰리디를 선택하면 돼요. 보시다시피 모델이 있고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 있어요. 제가 가진 프롬프트를 붙여 넣을게요. 최대 구백 자나 오백 자까지 입력 가능해요. 자를 지워볼게요. 모델 explorer에서 다양한 모델을 고를 수 있어요. Mesh 사와 오 모델로 생성할 수 있죠. 기본은 Mesh 사고 다소가 더 좋을 거예요. 에이씨씨나 개인용 라이선스 구독 옵션이 있어요. 대칭을 켜거나 끌 수 있어요. 저는 다양성을 위해 대칭을 껐어요. Generate 누르면 십 크레딧 쓰고 일 분 걸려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봐볼까요? 여기 생성된 결과가 나왔네요. 모든 모델이 보이고 회전도 가능해요. 여러 종류가 있어요. 네 개를 만들었죠. 제일 마음에 드는 걸 고를게요. 잠깐 살펴볼게요. 이게 제일 귀엽고 이건 제일 무서워요. 이게 좋네요. 이걸로 할게요. 텍스처 생성할지 물어보면 예라고 해요. 확인. 십 크레딧 쓸 거예요. 이게 모델 만드는 전 과정이에요. 모델 만들고 색상도 입힐 거예요. 나중에 쉽게 수정할 수 있어요. 결과가 나왔네요. 이걸 선택해요. 정점이 엄청 많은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최종 결과물이에요. 나쁘지 않죠? 꽤 괜찮아 보여요. 나중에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돼요. 텍스처 입힌 모델이 완성됐어요. 재밌게 보셨길 바랄게요.
Meshy 에이아이에서 이미지를 쓰리디로 어떻게 바꿀까요? 작업 공간에서 이미지를 쓰리디로 섹션으로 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저는 두 요소가 있는 이미지를 올릴 거예요. 켄타우로스와 미노타우로스입니다. 여기 프롬프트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생성을 요청했는데, 아, 텍스트 없이요. 아, 알겠어요. 텍스트 없이 쓰리디 이미지로요. 이름은 켄타우로스와 미노타우로스. 좋아요. 대칭은 자동으로 두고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즉, 이미지로부터 만들어내는 거죠. 어떻게 나오는지 봐볼까요? 여기 두 요소를 넣었어요. 하나 대신 두 개를 넣었죠? 어떻게 나오나 봐요. 둘을 섞을지 모르겠네요. 잠시 후 이렇게 생성되었습니다. 둘 다 만들어졌네요. 정말 둘 다 만들어졌어요. 꽤 흥미롭죠? 그렇죠? 둘 다 생성된 게 놀랍네요. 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머리가 좀 이상해 보이긴 해요. 보이시나요? 음, 팔이 좀 많아 보이네요. 팔이 네 개예요. 반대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팔이 네 개고 미노타우로스는 뿔 대신 고리가 있네요. 이걸 선택하고 원하면 텍스처를 추가할 수 있어요. 텍스처도 만들 수 있죠.
정말 간단하죠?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좋아요. Meshy 에이아이로 텍스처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Workspace Part로 가서 AI Texturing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우리 모델을 올리거나 예시 모델을 고를 수 있어요. 이걸로 할까요? 보시다시피 이 분 정도 걸려요. 텍스처 생성하고 확인하면 끝이에요. Polygon 등을 custom할 수 있고 topology는 사각형이나 삼각형으로 만들 수 있어요. 확인 누르고 이 분 기다리면 돼요. 여기선 오류가 났지만 보통 이런 결과가 나와요. 이 캐릭터는 에이아이로 전부 만든 거예요. 항상 이렇게 해왔죠. 캐릭터를 어떻게 애니메이션 할까요? 에이아이는 아니지만 Meshy의 에이아이라고 부르죠. Workspace에서 Texture 쓰리디로 가서 Animate를 선택해요. Rigging을 클릭하고 먼저 rigging해요. 이 모델은 에이아이로 만들었어요. Next를 누르면 캐릭터를 중앙에 정면으로 배치하라고 해요. 회전시켜보죠. 얼굴이 보이네요. 다리 셋, 팔 여러 개가 있어요. 정면으로 돌리고 중앙에 배치해 볼게요. 캐릭터 높이를 조절하고 Next를 누르면 해당 위치에 마커를 놓으라고 나와요. 정확할수록 애니메이션이 좋아져요. 한번 해볼까요? 이 경우 대칭이 아니라서 대칭을 끌 수 있어요. 훨씬 낫네요. 더 많은 젤을 만들고 싶지만 안 되네요. 허용이 안 돼요. 턱, 어깨가 여기 있고 팔꿈치는 이쪽에 있을 거예요. 팔꿈치를 보세요. 좀 이상해 보일 텐데 손은 여기 하나, 저기 하나예요. 확인됐어요. 주의하세요. Rig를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그 후에 여기 있는 많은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이번엔 실패했지만 이렇게 쉽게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좋아요. Meshy AI 에이피아이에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 API 섹션으로 가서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에 키를 생성하는 간단한 섹션이 있어요. API 키 만들기, 이렇게 쉽게 에이피아이를 만들 수 있죠.
마지막으로 결제 플랜 섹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구독과 크레딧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크레딧 받기를 누르거나 이 버튼을 클릭하면 요금제가 나타납니다. 무료로 매월 이백 크레딧을 받습니다. 이는 십, 이십 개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무료로 이 정도 받는 건 꽤 많은 것 같네요. 동시 작업 하나가 가능하고 대기열 우선순위는 없습니다. 프로는 월 이십 달러에 불과합니다. 그냥 이해하세요. 그렇죠? 월 천 크레딧, 즉 백 모델, 백 모델, 백 텍스처, 아니 백 모델 이백 텍스처요. 기타 등등 동시에 열 개 작업까지 가능합니다. 우선순위 지정도 가능하고 에셋은 비공개입니다. API 접근, 무료 입장권 사 장, 이게 일반적인 가격이네요. 월 이십 달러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엔 백 개 모델이 없어요. 이십 달러에 거의 백 개 AI 모델 괜찮네요. 제 생각엔 무료 버전도 꽤 많이 주는 것 같아요. Max 버전은 좀 기존 기능의 확장이에요. 그렇죠? 크게 다르진 않아요. 크레딧 가격이 궁금하네요. 이백 크레딧으로 이십 모델 팔 달러네요. 비싸죠?
추가 크레딧은 꽤 비싸요. 무제한 모드에서 생성 다 쓰면 많긴 해요. 모델 사백 개나 텍스처 팔백 개 계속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느린 속도로요. 알투유투 플랜처럼요. 그렇게 계속 생성 가능해요. 동시에 스무 개 작업도 되는 것 같아요. 스무 개 동시 작업이라고 하네요. 꽤 흥미롭죠. 그렇죠? 최고 플랜은 당연히 비싸겠죠. 가치 있다고 봐요. 좋은 도구라고 생각해요. 잘 활용하는 법을 알아야 해요. 모든 AI 도구가 그렇듯이 우리를 돕기 위한 거니까요. 재미있으셨길 바랍니다.